여러분, 오늘 해볼 게임은 추위를 더 필요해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열을 더 필요해에 이어서 오늘 해볼 게임은 추위를 더 필요해 해볼 건데요. 한번 시도해, 시작해보겠습니다. 시도해가 아니라. 엄마, 왜 내가 이렇게 쓰러져 있을까요? 라라라라라라. 아, 아, 진짜 열이 없어요. 다시 또 열이 있다고 합니다. 집에 있으세요? 아, 나 집에 있기 싫어요, 엄마. 나는 집에 있기 싫다고요. 엄마. 엄마한테 말해보는 거야. 맞아, 체온계가 고장난 것 같다고요. 네? 아, 엄마. 가게 해주세요. 내가, 내가 진짜. 라라라라라라라. 슈퍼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.